안녕하세요. 네, 수업 해볼까요? 오늘은 그 계산 특강을 할 거예요. 네, 많이들 찾아주셨는데, 이 강의가 아주 괜찮은 강의입니다. 네. <laughs> 뭐 아주 정말 시간 투입 대비 효용이 아주 좋은 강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3일 동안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시작하기에 앞서서 간단히 한번 물어볼까? 혹시 기초 강의 들으신 분들 있어요? 손 살짝. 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 <laughs> 기초 강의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기초 강의에서 했던 내용이에요. 했던 내용인데 조금 더 이제 같이 많이 풀어보자. 그리고 그때는 교재가 덜 나왔었어서 교재로 많이 풀어드리질 못했어가지고 교재로 한번 풀어보는 거고요. 그래서 뭐 여러분 이제 계산 특강을 들으러 오셨으니까 동기부여를 좀 하고 가야겠죠. 제가 특강에서 알려줄 내용은 계산하는 방법, 그리고 빠르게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그 계산하는 방법을 빨리 하는 걸 배울 필요가 있는가 하는 얘기에 대해서 조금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계산 특강을 듣고 연습하는 건 필요하죠? 맞아요? 필요한 거 맞아요? 뭐든지 이제 왜가 붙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하는 모든 행동, 공부 계획 전부 왜 하는지에 대한 답이 스스로 나와 있어야 돼요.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한번 답을 내려봅시다. 계산 특강 듣고 계산 연습 왜 해야 돼요? 그야 뭐 하면 자료해석 실력이 오르니까 하는 거겠죠. 그러면 자료해석 실력은 뭘까요? 그러니까 어떤 게 자료해석 실력일까요? 제 생각에는 자료해석을 잘하고 못한다는 게 있잖아요. 그게 실력이잖아요. 그럼 자료해석 실력이라는 거는 저는 수없이 긴 수험기간을 거쳤는데 이번 강의에서 이거 소개 안 할게요. 부끄러우니까, 너무 많아서 부끄러우니까 수험기간 한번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공부를 좀 오래 했습니다. 꼬여가지고. 어쨌든 공부를 오래 하면서 대신 그만큼 생각할 기회를 많이 얻었었는데 자료 해석의 본질에 대해서 깨달은 사람은 자료 해석을 잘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본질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깨달은 사람도 있고 자기도 모르게 깨달은 사람도 있어요. 어쨌든 본질을 깨달은 사람은 자료 해석을 잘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자료 해석의 본질이 뭘까요? 뭐 사람마다 생각은 다를 수가 있어요. 뭐 정답은 아닌데 제가 깨달은 바는 비교예요. 비교. 중요하니까 적어볼까요? 비교라고. 글씨도 못 적었는데, 그쵸? 비교. 그러니까 자료해석 실력이 있다 없다, 자료해석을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차이예요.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 여러 가지 역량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제가 느끼는 가장 근본적인 차이는 이거를 계산을 해서 답을 도출해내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비교 구도를 만들어서 확인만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두 가지 차이가 제일 큰 거예요.
비교라고 하면 어떻게 비교구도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곧 있으면 보여드릴 텐데 핵심은 이거예요. 자료 해석은 주관식이 아니라 객관식이에요. 어디에도 답을 적는 칸이 없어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돼 있어요? O, X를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O냐 X냐를 판단해서 그 선지의 개수를 골라가지고 그냥 답을 체크하는 거지 답이 뭐뭐 뭐다 하고 가로 이렇게 있는 게 아니죠. 뭐 수능이나 이런 것처럼. 그렇죠. 수능에 주관식이 있죠. 자료 해석은 객관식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반드시 OX로 물을 수밖에 없고 OX로 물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은 비교할 대상을 설정할 수밖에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뭐 비교를 할 대상을 놔두고 이거보다 크냐 작냐를 결국 그렇게 판단하게 돼요. 근본적으로는. 그 사실을 깨달은 사람은 자료 해석을 잘하게 되고 못 깨달은 사람은 자료 해석을 못해요. 자료 해석이 되게 어려운 과목이라고 생각해요. 그 사실을 명시적으로 깨달아서 저처럼 비교라고 표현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어쨌든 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그거예요. 비교냐 아니냐. 자, 그러면 자료 해석 실력이 그 자료 해석의 비교라는 본질을 잘 발견했다는 거에서 이제 결정된다고 하면은 한번 우리가 조금 더 확장해서 PSAT에 대한 얘기를 잠깐만 해볼게요. 뭐 제가 기초 강의, 기본 강의하면 첫 시간에 항상 공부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는데 오늘은 그렇게 길게는 안 하고 그냥 PSAT의 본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PSAT도 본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제 강의를 다 처음 듣는다는 가정하에 말할게요. 들으신 분들은 또 들으세요. <laughs> 그래서 PSAT도 본질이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PSAT은 공부가 아니라 운동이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 정말 중요합니다. 그 차이가 정말 중요해요. 그러면 공부랑 운동의 차이가 뭘까요? 여러분들이 PSAT 점수가 안 오른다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PSAT은 공부해도 안 오른다. 그나마 자료 해석이 좀 낫긴 하지 이런 말이 있지만 어쨌든 공부해도 PSAT 점수는 안 오르고 한계가 있다거나 뭐 이런 식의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PSAT을 공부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평소에 공부하시던 그 방식대로 접근하기 때문이에요. 제 생각에는. 그러면 공부랑 운동의 차이는 또 뭐예요? 공부는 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식이 누적적으로 쌓여요. 그냥 이렇게. 한마디로 시간만 들이면은 물론 효율성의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근본적으로는 시간만 들이면 실력이 늘어나요. 그 속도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어쨌든 시간을 들이면 계속 외우는 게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물론 뭐 경제학 문제 풀고 이런 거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뭐 행정법이다, 암기 과목이다 이런 거로 같으면은 여러분이 읽으면 읽는 대로 시간을 쓰면 쓰는 대로 점점점 아는 거 외워진 거 이런 게 많아지게 돼 있고 그게 그대로 점수로 나오죠. 근데 운동은 어때요? PSAT은 어때요? 그리고 운동은 어때요? 여러분이 물론 운동도 하면 할수록 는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요? 똑같은 운동을 계속하는 거예요. 팔굽혀펴기 하루에 20번을 100일 동안. 몸이 좋아져요? 좋아질 것 같죠? 좋아져요. <laughs> 좋아져요. 100일 하면 좋아지겠죠? 안 하던 사람이 100일 하면. 그럼 10년 하면 어때요?
5년째랑 10년째랑 몸이 많이 바뀔까요? 안 바뀔 것 같죠? 상상을 해보면은. 왜냐면 그 팔굽혀펴기 20번은 너무 개수가 작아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면 200번은 어때요? 200번은 많잖아요. 여자분들은 거의 못하실 거고 남자분이라 해도 200번 갑자기 하라고 하면 거의 못할 거예요. 제 생각에도 운동을 평소에 한 사람이 아니면은. 200번을 한다고 해도 제 생각에 10년을 하면은 처음엔 좋아질지언정 어느 순간에 도달하면 그 이상은 안 좋아질 거예요. 계속 좋아진다면 뭐 웨이트 이런 프로그램이 왜 있겠어요? 200번씩 계속 10년 동안 하면 계속 이렇게 커지겠죠, 몸이. 그럼 어느 순간 날아가 버릴 거 아니에요, 풍선이 돼가지고. 그렇지 않잖아요. 아닐 것 같잖아요, 안 해봤지만. 왜 그럴까요? 어느 순간 100번이든 200번이든 어느 순간 그게 나한테 힘든 게 아니게 되기 때문이에요. 지금은 힘들겠죠. 지금은 하라고 하면 죽겠죠. 하지만 한 1년만 해도 그게 나한테 힘든 행위가 아니게 될 거예요. 실제로 뭐 기인열전 이런 거 요새 모르나? 어쨌든 세상에 이런 일이 이런 것도 모르나? <laughs> 어쨌든 이런 프로그램들 보면은 팔굽혀펴기로 뭐 몇십만 개씩 하는 사람도 있어요. 기네스북 기록 세우겠다고 몇만 개씩 막 해요. 중국 이런 데서 기인들 나와가지고. 그 사람들 보면은 정작 몸이 그렇게 안 좋아. 물론 안 좋진 않지만 막 이렇게 근육질 엄청난 근육질 아니에요. 그냥 익숙해진 거예요. 그 운동량에. PSAT이 똑같아요. 그거를 시간 투입 방식으로 생각하고 접근을 하면은 여러분이 하던 대로 계속 하잖아요. 어느 순간 그건 당연한 게 되고 더 이상 늘 게 없어요. 왜냐, 하던 대로 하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나중에도 그렇게 할 건데 뭘 더 잘 풀게 되겠어요. 그게 PSAT 공부의 본질적인 방향성이에요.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돼요? 못하던 걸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그냥 그것뿐이에요. PSAT에서 여러분이 할 수 없었던 걸 할 수 있게 만드는 개수가 쌓이면 쌓일수록 실력이 느는 거지, 여러분이 지금도 할 수 있는 걸 계속 반복한다고 실력이 느는 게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시간을 지금도 할 수 있는 걸 앞으로도 계속 하는데 시간을 계속 써요. 그럼 맨날 풀죠. 그냥 똑같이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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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오답 리뷰하고 뭐 그 정도 하죠. 공부를 어느 순간부터는. 그래서 점수가 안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할 수 없었던 걸 할 수 있게 만든다, 이게 어떤 뜻일까요? PSAT은 적성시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역량을 키워야 돼요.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어쩔 수 없어요. 추상적인 거예요. 여러분의 추상적인 능력을 판단하겠다고 문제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이 뭐 외워져 있는 걸 테스트하려면 이런 적성시험류의 시험이 필요 없잖아요. 그냥 교재 하나 던져주고 잘 외운 다음에 시험 치면 되잖아요. 그거는 역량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공부량을 테스트하겠다는 거지, 지식을 테스트하겠다는 거지. 근데 여러분의 숨겨져 있는 역량을 어떻게든 테스트해보겠다고 이 PSAT 세 과목의 시험 과목이 있는 거예요. 일단 의도 자체는 의도대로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여러분의 역량을 키워야겠죠. 그러면 역량이 뭘까요? PSAT에 있어서 저희 수업은 일단 자료해석 수업이니까 그럼 최소한 자료해석에 있어서의 필요한 역량은 뭘까요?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정의합니다. 사고력이에요. 사이력 아니에요. 자, 그래서 좀 날아갔지만 사고력, 뇌력, 체력 이렇게 세 가지의 역량을 정의를 해요. 이게 제가 강의하려고 만든 말이 아니라 제가 공부할 때 만든 말이에요. 제가 만든 말이긴 한데 공부를 할 때 만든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원래 PSAT을 그렇게 잘하진 못했어요. 많이 못한 건 아니었는데 양심적으로 말하면 아예 못하진 않았어요. 예, 컷 근처에서 놀았어요. 그러니까 재경지 컷 근처니까 못한 학생은 아니죠. 뭐 컷에서 한 2, 3점 차이 나고 떨어진 때도 있고 컷으로 붙은 때도 있고 그랬어요. 근데 한 3년 그렇게 지내다가 문제를 느꼈죠. 3년 차쯤 되니까 왜 점수가 계속 컷 근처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뭘 잘못하고 있길래 3년 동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왜 점수가 그대로지? 이제 떨어지면 안 되는데? 그때 제가 저에 대해서 고찰하고 PSAT에 대해서 고찰을 한 다음에 결론을 내고 그대로 수행을 했어요. 그 수행 결과 그 해의 점수가 이렇게 올랐고 그 이후에 또 시험을 3년을 더 쳤지만 <laughs> 어쨌든 그 이후에는 PSAT 때문에 걱정한 적은 없어요. 항상 재경지 컷에서 5점, 6점 이상, 평균 5점, 6점 이상 차이를 내고 붙었어요. 그 중심엔 자료해석이 있었죠. 자료해석이 90점 이상 받쳐주니까 그 점수가 나왔던 거죠. 그래서 그때 했던 생각이 이거예요. PSAT이 뭐지? 왜 공부를 하는데 점수가 안 오르지? 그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PSAT이 공부가 아니더라고요. 공부가 아닌 걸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점수가 안 오르죠. 그러면 PSAT은 운동이라 생각하고 해야겠다. 내 역량을 키워야겠다. 내 능력을 키워야겠다. 운동이면은 여러분이 체력도 키우고 뭐 기술도 익히고 할 거 아니에요. 달리기 하는 심폐지구력 키우려고 달리기 할 거고 테니스 선수라도 달리기 할 거 아니에요. 심폐지구력이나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PSAT에 필요한 역량이 있다면 이거 세 가지로 정의를 했었어요. 뭐냐면 첫 번째는 사고력이에요. 이건 솔직히 제가 네이밍을 잘 못하는데 무슨 말이냐면 설명해 주시면 알 거예요. 해드리면 알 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PSAT의 본질이 비교기 때문에 그 비교 구도를 잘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계산이 필요하지 않은 걸 계산이 필요 없게 만드는 능력이에요. 계산이 필요 없이 대충 대보면 나오는 거를 이거를 굳이 계산을 하고 계신 분들 되게 많아요. 물론 저도 그렇고 저도 가끔 못 떠올리면 그렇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PSAT을 잘하는 거예요. 그 비교 구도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다음은 뇌력은 뭐냐면 계산 능력보다는 약간 더 포괄적인 개념인데 뇌가 부하를 견디는 능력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사람은 뭐 18 곱하기 17 뭐 이런 것만 해도 쥐가 나요. 막 뭐 암산으로 못해. 근데 어떤 사람은 스킬을 떠나서 그냥 암산으로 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분수 비교를 하는데 머리에 쥐가 나는데 어떤 사람은 쥐가 안 나. 일단 그 차이예요. 편하면 편할수록 여력이 많겠죠? 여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속도가 빨라지고 실수가 줄어들어요. 그럼 실력이 자연스럽게 오르는 거예요.
계산 능력을 포괄한 뇌가 부하를 견디는 능력, 그게 뇌력이에요. 뭐 좁게는 계산 능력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계산하는 경우 말고도 PSAT을 푸는데 머리에 부하는 걸리니까 좀 넓게 정의하자면 그런 거예요. 그리고 체력은 그렇게 만들어진 내 능력을 1시간 반 동안, 좀 길게는 오전 10시부터 5시까지 시험 치는 시간 내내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원래 시험 전에 하던 행동을 시험 때 똑같이 할 수 있게 만드는 능력이에요. 이 세 개가 갖춰져 있으면은 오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무도 길을 제시해주지 않았지만 저는 그럴 거다라는 가정을 하고 상상을 하면서 이거 세 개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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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려는 노력을 했어요. 뭐냐면 첫 번째는 기출분석을 통해서 계산을 안 하는 모든 구도로 계속 만들어 보면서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계산을 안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두 번째는 계산훈련이었어요. 계산을 안 하려고 아무리 만들어도 계산을 어느 순간엔 해야 돼요. 이 계산의 필요성을 부정한다면 그 시험 안 쳐본 사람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계산은 언젠가는 어느 정도의 계산을 해야 돼요. 최대한 줄이는 게 중요한 거지. 근데 그 어느 순간의 계산을 위해서 계산 훈련을 했어요. 체력은 모의고사 양치기를 해서 키웠어요. 근데 이게 꼭 정답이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저라는 하나의 성공의 케이스가 이렇게 성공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다른 케이스로 성공한 사람도 있고 아무 노력도 안 하고 성공한 사람도 있죠. 많죠? 뭐 그렇긴 한데 어쨌든 저는 이렇게 해서 점수를 올려봤다는 거고, 그걸 수행한 끝에 이제 자료 해석은 뭐 상당한 점수로 계속 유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됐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사고력이에요. 왜냐면 계산이 아무리 빨라도 계산을 10개 하는 사람은 계산을 3개, 2개, 3개 하는 사람은 이길 수가 없어요. 계산이 아무리 빨라도 계산 10개 하는 사람, 2개 하는 사람은 이길 수가 없어. 그러니까 계산을 줄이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계산 능력도 만만치 않게 중요해요. 왜냐면 어차피 다 줄인 다음에 줄인 상태에서 싸움이잖아요. 그러면 마지막에 판단할 때 여러분들이 편하게 해야 실수도 안 나오고, 그리고 실전에서 자신감이 생겨요. 계산을 잘해야. 근데 계산을 못하는 사람은 내가 도구를 자유롭게 쓸 수가 없어요. 불안해가지고. 내 계산이 내가 불안한 거야. <laughs> 그냥 항상 적어야 돼요. 항상 뭘 적으면서 해야 돼요. 이해가 되죠? 계산 능력도 중요하다. 체력은 중요하긴 한데 중요도는 좀 덜해요. 그래도 사람에 따라서 체력이랑 멘탈이 좀 많이 약하신 분들은 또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 강의 커리큘럼이라고 얘기하자면은 이 부분에 해당되는 거를 기존의 기본 강의, 뭐 심화 강의 이런 정규 커리큘럼에서 이 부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 자료 해석을 계산 없이 비교 구도로 만들어서 모두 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계산 특강에서 이걸 하는 거예요. 중요하죠? 중요한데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어요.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계산 능력이 중요한가? 시험에? 그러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 실전에서 계산을 그렇게 많이 하나?
라고 하자면은 많이 해요. 여러분이 한 번 한 해를 풀면서 내가 계산을 하는 횟수를 한번 세보세요. 적어도 100번 이상 계산을 해요. 한 해 문제를 풀면서 100번 이상의 연산을 한다고요, 머릿속에서. 그리고 그냥 단순하게 따져서 올해 유형을 분류하자면 분수 비교에 해당하는 선지가 23개가 나왔어요. 선지 중에 가서 세보세요. 제가 세봤어요, 그냥. 23번의 분수 비교를 시켰어요. 물론 모든 선지를 다 푸는 건 아니니까 그중에 한 뭐 절반 정도만 했겠죠. 어쨌든 10번 이상의 분수 비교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강의를 듣고 나면은 분수 비교는 손을 안 쓰고 할 수 있어요. 이번 시험에서 시험장에서 저는 분수 비교를 손은 한 번도 손댄 적이 없어요. 손을 그러니까 펜을 쓴 적이 없어요. 분수 비교를. 근데 상담을 하러 시험지를 가져온 학생들을 보면은 뭐 이렇게 맨날 적혀 있어요. 뭐 이런 걸 분수 비교 한다 치면은 그냥 막 적은 거예요. 분수 비교 한다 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막 뭐 적혀 있고 이런 식으로 막 적혀 있고 난리가 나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뭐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잘못된 거 맞죠? 그러니까 속도가 차이 나죠. 이걸 한 번 옮겨 적어서 이 행위를 하는 순간에 50초 정도 날아가는 거예요. 아무리 빨리 했다 친들 옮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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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고 적고 이 시간만 다 쳐도 40, 50초가 날아가요. 근데 누구는 그거를 10초 안에 안 옮겨 적고 하고 있어요. 그게 10번, 20번 누적되면 문제 푸는 개수가 되어서 문제 차이가 나요. 거기서 10점, 15점이 갈리는 거예요.